알아차림을 알고는 있지만 뭐 어느 단계까지가 그 끝이고 이런 거는 모르 그냥 평생 하는 거.
정말 좋은 경험을 했네요. 저도 사실은 12살 혼자 살면서 저는 아토피가 되게 심했거든요. 온몸에 아토피 때문에 전국에 다녀보지 않은 피부과가 없듯이, 그래서 뭐 나병 환자가 먹는 하얀 약까지 먹어보면 괜찮았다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먹었어요. 그래서 소록도 공연도 또 매년 가는 이유가 소록도의 그분들의 고통을 알기 때문에, 피부가 힘들 때 진물이 나고 힘들고 피부가 녹고 그럴 때 참 고통스럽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 마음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피부가 안 좋아질 때는 원인이 하나 있었어요. 첫 번째는 이제 먹는 거였어요. 먹는 게 뭔가 먹고 나면 항상 피부가 뒤집어지기는 시작했어요. 안 먹을 땐 피부가 조금 괜찮았어요. 그게 예를 들어서 뭐 고기가 됐든, 뭐 닭고기가 됐든, 아니면 뭐 돼지고기가 되었든, 아니면 뭐 계란이 되었든, 뭔가 땅콩이 되었든, 그러니까 알레르기성 피부가 이렇게 처음에 뭐 먹고 난 다음에 간지럽기 시작했어요. 그 영양분을 안 주니까 간지러움도 사라졌어요. 그래서 식욕에 대한 내가 뭔가 집착하는 마음을 좀 많이 떨어뜨릴 수가 있었어요. 그게 저한테는 참 좋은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내가 그 먹는 거로 피부가 뒤집어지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내 마음이 불편할 때 피부가 뒤집어지더라고요. 너무 고민이 많을 때. 왜 피부가 안 좋아지냐 하면은, 제가 이제 옆짝지가 이제 의사집 딸이었는데, 걔는 준비물을 항상 잘 준비해와요. 주판이든 콤퍼스든 각도기든. 근데 저는 이제 그걸 못 준비해오는 아이가 고아원 아이와 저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많이 생겼어요. 어린 이제 5학년 이럴 때는. 그러니까 자꾸 질투하고 시기할 때마다 그날 밤은 몸이 간지럽더라고요. 그 증상이 희한하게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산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제가 그렇게 친구들한테 보여지는 게 싫어서. 그러니까 자꾸 거짓말을 하고 뭔가 안 좋은 생각을 하고 어두운 생각을 할 때마다 얼굴이 피부가 알러지가 생기고 손이 건지럽고 진물이 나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야지만이 이거는 피부가 좋아질 거다라는 생각을 어릴 때부터 했어요. 그래서 마음의 평온을 찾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 왜냐? 약을 먹었을 때는 안 되더라고요. 약을 어릴 때부터 먹어봤는데 먹을 때는 간지러우면 좀 사라지는데, 그 스테로이드제가 피부가 두꺼워지고 자꾸 간지러우면 사라지는데 또 약을 끊으면 금세 또 두두 허벅지하고 진물이 나고 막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런 걸 겪으면서 아, 내가 마음을 잘 써야지만이 내가 건강해지겠구나, 몸이 피부가 좋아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때부터 명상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어릴 때부터. 마음, 그건 그때 명상인지 몰랐죠. 그냥 호흡을 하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하려고 자꾸 애썼어요. 근데 말씀하셨듯이 알아차림. 내가 화가 일어나는구나. 내가 욕심이 일어나는구나. 인간은 세 가지는 절대 사라지지 않거든. 죽을 때까지. 첫 번째 마음이 욕심이에요. 욕심은 죽는 그 순간까지 사라지지 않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 화내는 마음이에요. 자꾸 화내는 마음은 자꾸 죽는 데까지 자꾸 올라온대요. 화가 자꾸 일어난대요. 그리고 세 번째 마음은 내가 맞다라는 생각. 이건 자꾸 올라온대요. 죽을 때까지. 자기 생각이 맞다는 생각. 이걸 우리가 아상이라고 하고 악견, 사견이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맞다는 생각을 하면 자꾸 상대방은 틀렸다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배우자든 자식이든 친구든 직장에서든. 그래서 이 세 가지 마음을 알아차리는 연습했어요. 처음에는 뭐라고요? 욕심 알아차리기. 두 번째는 화 알아차리기. 세 번째는 아상 알아차리기. 내가 맞다는 생각. 그래서 점점점 이걸 하다 보니까 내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더라고요. 친구가 옆에 짝지가 이제 의사집 딸이니까 이 아이가 옷 입고 오는 거, 양말 하나 다 부럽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저런 걸 가졌으면 좋겠다는 욕심이 올라오면은, 아, 이거 내 몸 아프지, 이렇게 하면 딱 알아차렸어요. 뭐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따라해 볼까요? 욕심이 올라오는구나.
욕심이 올라오는구나.
맞아요. 탐욕이 올라오는구나.
탐욕이 올라오는구나.
욕망이 올라오는구나.
욕망이 올라오는구나.
예, 그렇게 항상 말했어요. 근데 욕망이 올라오면 안 돼! 이러면 내가 내 감정을 물속에 집어넣는 거하고 똑같았어요. 오늘은 참을 수 있어요. 근데 며칠 지나니까 이게 팍 터지더라고요. 자꾸 참으니까. 우리가 말하는 화병처럼 참으니까 자꾸 더 짜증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참지 말고, 명상은 참는 게 아니거든요. 매 순간 내 감정을 이렇게 올라오는구나 라고 지켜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무슨 마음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화내는 마음. 친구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너 혼자 사는 거 아니야? 뭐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하면 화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때마다 아니야 하고 막 도망가고 그냥 운동장을 뛰고 막 그랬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는 내 화가 올라오는구나 라고 지켜봤어요. 그러니까 화가 점점점 사라졌어요.
그리고 세 번째, 내가 맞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자꾸 화가 올라오더라고요. 내가 맞다는 건 당신이 틀렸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틀릴 수도 있다라고 자꾸 말했어요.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화도 덜 나고 욕심도 덜 나고 내 생각 아상도 점점 사라졌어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나도 틀릴 수 있습니다.
나도 틀릴 수 있습니다.
내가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이 마음을 자꾸 내니까 이제 마음이 조금 차분해지더라고요. 그 점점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살이 새살이 돋아오고 마음 공부를 하고 명상 공부를 하니까 피부가 점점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알아차림이라는 건 이거예요. 딱 이제 본인은 그것만 딱 알아차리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세 가지 독심이라고 하거든요. 삼독심이라고 해요. 첫 번째 뭐라 그랬어요? 탐욕. 탐. 그리고 두 번째가 화내는 마음. 화. 탐욕, 화, 아상. 이게 세 가지가 내 마음의 독심이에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그것만 한번 알아차려 봐요. 다른 거는 수행하려고 하지 말고 욕심이 올라오면 욕심을 알아차리겠습니다. 욕심이 올라오는구나 이렇게 하면 알아차리는 거예요. 욕심이 올라오는구나 이렇게 하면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게 알아차림이에요. 화가 올라오는구나 이렇게, 내가 맞다는 생각이 올라오는구나 이렇게 하면 이게 알아차림이에요. 다른 건 하지 말고요. 그것만 하시면 돼요. 올라오는구나 하고 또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또 올라오는구나 라고 하면 돼요. 근데 밀어내면 안 돼요, 절대. 자, 불안이 있잖아요. 불안이 있고 불면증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잠이 또 안 오네, 자야 되네, 자야 되네 이러면 잠이 더 안 와요. 어떻게 하냐? 잠이 안 오는구나 하고 그냥 책이나 보고 앉아 있으면 돼요. 명상하듯이. 그러면 잠 오면 또 잠이 오는구나 하고 누워 있으면 돼요. 누웠는데 또 말똥말똥해. 또 말똥말똥하구나 라고 또 앉아 있으면 돼요. 누워서 계속 있으면 잠이 더 안 올 수 있어요. 차라리 명상을 하나 틀어놓고 침대에 그냥 앉아 있어요. 이렇게 앉아서 오늘 50분 한 것처럼 가만히 앉아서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이 또 편안해져요. 근데 이거 뭐 어떻게 하지? 나 잠 못 자면 내일 안 되는데. 자꾸 불안하잖아요. 그러면 불안한 마음이 더 올라와요. 불안을 밀어내면 더 올라와요. 여러분에게 지금 토끼 생각하지 마세요. 토끼는 불안한 거예요. 다람쥐 불안한 거니까 생각하지 마세요. 다람쥐 생각하지 마세요. 왜 다람쥐 자꾸 생각나? 다람쥐 생각나? 이러면 다람쥐가 계속 밤새도록 머릿속에 있어요.
불안이 곧 다람쥐라고 리콜 해보세요. 불안 생각하지 마. 불안하면 안 돼. 불면증 안 돼. 잠자야 돼. 잠자야 돼. 그러면 다람쥐를 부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토끼를 부르는 거랑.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내가 불안한 마음이 생기는구나. 이렇게 그냥 툭 바라보는 거예요. 여기 앞에 꽃을 바라보듯이, 아, 꽃이 예쁘다가 아니라 꽃이 보이는구나. 이렇게만. 꽃 안 봐야지, 안 봐야지 하면 자꾸 눈에 들어와요, 이 꽃이. 맞잖아요. 지금 꽃 보지 마세요 하면 여러분들이 하지만 꽃이 있다는 것도 느낀단 말이에요. 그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불안 안 해야지. 잠 자야지. 이러면 더 많이 올라온다. 그런 감정이. 그래서 하구나 하구나만 붙여요. 욕심이 올라오는구나. 미운 마음이 올라오는구나. 사랑하는 마음이 올라오는구나. 이렇게 외모를 보면서 뭐 거울을 보면서 아, 외모에 대한 생각이 올라오는구나. 요것만 고치면 좀 예쁠 텐데 이렇게 올라오는구나. 이렇게 생각만 하면 돼. 알아차리면 이게 알아차림이에요. 이게 마음 챙김이고 다른 거 할 필요 없어요. 그것만 한번 해봐요. 오늘부터. 그러면 진짜 제대로 된 수행자가 될 수 있어요. 그걸 탐진치, 삼독심, 알아차림 방법이에요. 탐진치, 알아차림, 탐진치. 탐이 욕심이란 뜻이고, 진이 성낼진이에요. 성낼진. 진심이란 뜻이고, 치는 어리석은 마음, 아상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오늘부터 그것만 수시로 하는구나, 하는구나 라고만 말하면서 알아차리면 돼요. 좋아요. 여러분 잘 할 수 있도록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예. <laughs>